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왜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허전할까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밤에 잠자리에 누우면 문득문득 이런 질문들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남들이 부러워하는 것들을 다 이뤘는데 왜 나는 행복하지 않을까? 평생 가족 위해 남 위해 살았는데 정작 나는 뭘 위해 산 걸까? 이제 와서 후회해봤자 소용없는데 왜 자꾸 그때 그 선택이 떠오를까? 주변 사람들은 하나둘 떠나가는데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울까? 이 나이가 되도록 나는 정말 나답게 산 적이 있었을까? 혹시 이런 마음이 드실 때 나만 이런가 하고 혼자 괴로워하지는 않으셨나요? 아닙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질문을 한다는 것은 당신이 진짜 깊이 있는 삶을 살아오셨다는 증거입니다. 표면적인 성공에 속지 않고 진짜 의미를 찾으려는 사람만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오늘 밤 19세기 독일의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빌려 당신의 마음속 질문들에 조용히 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그는 인생의 고통을 정면으로 마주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고통 속에서도 평온을 찾는 길을 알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그의 말들이 오늘 밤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 장 고독에 대하여. 혼자라는 것의 진짜 의미. 혼자 있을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자유롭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이 조용해집니다. 자식들은 바쁘고 친구들은 하나둘 떠나가고 함께했던 사람도 곁을 떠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독을 두려워합니다. 혼자 남겨진다는 것을 버림받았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고독은 저주가 아니라 선물이라고. 평생 우리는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았습니다. 남에게 잘 보이려, 인정받으려, 사랑받으려 애썼습니다. 그 과정에서 정작 나 자신은 잃어버린 채로요. 사교적인 사람은 자신의 고독을 견디지 못해서 타인을 찾는다. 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자신과의 대화를 즐긴다. 이제는 괜찮습니다. 혼자 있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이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비로소 당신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무도 평가하지 않는 이 시간에 당신은 가장 솔직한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책, 좋은 생각, 그리고 자기 자신. 이 세 가지면 고독은 더 이상 고독이 아니다. 창밖을 보십시오. 나무는 혼자 서 있어도 아름답습니다. 달은 홀로 떠 있어도 밤하늘을 밝힙니다. 당신도 그렇습니다. 혼자라는 것은 외로운 게 아니라 완전한 것입니다. 두 장, 욕망에 대하여. 원하는 것이 많을수록 불행한 이유.
우리는 원하는 것을 얻으면 행복할 것이라 믿지만 실제로는 원하는 것이 없을 때 더 평온하다. 돌이켜보면 우리는 평생 무언가를 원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성공을 원했고, 중년에는 인정을 원했고, 지금은 건강을, 자식의 행복을, 조금 더 긴 시간을 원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입니다. 원하던 것을 얻어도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집을 샀지만 더 큰 집이 부러웠고, 승진했지만 더 높은 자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의지의 끝없는 갈망이라고 불렀습니다. 삶은 끊임없이 원하는 것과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것 사이에서 진자처럼 흔들린다. 그 양쪽 끝은 모두 고통이다. 원하는 걸 얻지 못하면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 얻고 나면요? 잠시 기쁘다가 곧 권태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다시 새로운 것을 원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행복의 비결은 원하는 것을 얻는 데 있지 않고 원하는 것을 줄이는 데 있다. 이제는 내려놓을 때입니다. 더 많이 가지려 하지 말고 지금 가진 것을 천천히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창밖의 햇살, 편안한 잠자리. 이미 당신 곁에 있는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야 보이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무엇을 가졌는가가 아니라 우리가 무엇인가가 행복을 결정한다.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있다는 것, 생각할 수 있다는 것, 느낄 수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습니까? 세 장, 시간에 대하여. 과거와 미래 사이에서 놓친 현재. 과거와 미래는 꿈과 같고 현재만이 유일한 실제다. 우리는 너무 오래 과거에 머물렀습니다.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만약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후회는 마음을 갉아먹고 회한은 잠을 설치게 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미래를 걱정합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살 수 있을까? 건강은 괜찮을까? 자식들은 잘 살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우리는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느라 정작 유일하게 살 수 있는 현재를 놓쳐버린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고통스럽지 않습니다. 춥지도 배고프지도 않습니다. 이불은 포근하고 밤은 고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과거의 실수도 미래의 불안도 아닌 바로 지금 이 순간의 평온함. 그것이 진짜입니다. 현재에 충실하라. 현재는 과거의 결과이면서 동시에 미래의 씨앗이다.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십시오. 어제 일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지금 이 호흡에 집중하십시오. 들이마시고 내쉬고 당신은 지금 살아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삶은 끝없는 지금의 연속이다. 각각의 지금을 충실히 사는 것이 곧 삶을 사는 것이다. 내장. 고통에 대하여 피할 수 없다면 이해하라. 삶의 본질은 고통이다. 이것을 인정하는 순간 역설적으로 평화가 찾아온다. 누구나 고통을 겪습니다. 병든 몸, 떠나간 사람들, 이루지 못한 꿈, 쌓인 후회. 우리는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고통은 당신만의 것이 아니라고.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삶의 본질이라고. 모든 욕망은 결핍에서 태어나고 모든 결핍은 고통이다. 따라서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고통을 품고 있다. 이것은 비관이 아닙니다. 오히려 해방입니다. 당신이 약해서 힘든 게 아닙니다. 당신이 잘못해서 불행한 게 아닙니다. 삶이 원래 그런 것입니다. 행복은 긍정적인 무언가가 아니라 고통이 없는 상태다. 그렇기에 작은 평온도 감사한 일입니다. 오늘 심한 통증이 없었다면 그것이 행복입니다. 오늘 누군가와 다투지 않았다면 그것이 평화입니다. 고통을 없앨 수는 없지만 고통에 대한 태도는 바꿀 수 있다. 고통을 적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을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느낄 수 있기에 아픕니다. 사랑했기에 그립습니다. 바랐기에 아쉽습니다. 우리가 고통을 인정할 때 고통은 우리의 적이 아니라 스승이 된다. 다섯 장 지혜에 대하여 나이듦의 선물. 젊음은 오류의 시기이고 늙음은 지혜의 시기다. 세상은 젊음을 찬양합니다. 젊은 몸, 젊은 열정, 젊은 가능성을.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진짜 가치는 나이듦 속에 있다고. 젊음은 많은 것을 경험하지만 늙음은 경험을 이해한다. 당신은 지금 많은 것을 압니다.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 누구를 믿어야 하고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 어떤 말이 진심이고 어떤 행동이 사랑인지. 이것은 젊음이 결코 가질 수 없는 보물입니다. 인생의 전반부는 책이고 후반부는 그 책의 색인이다. 색인을 통해 우리는 비로소 책의 내용을 이해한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모든 감정, 그 의미를 이제는 압니다. 젊었을 때의 분노가 무엇이었는지, 중년의 불안이 무엇이었는지 이제는 명확히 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매일매일은 짧아지지만 삶 전체는 명확해진다. 이것이 노년의 특권입니다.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풍랑을 겪었고 이제는 어떻게 노를 저어야 하는지 압니다. 진정한 지혜는 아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지 아는 것이다. 6장. 예술과 아름다움, 고통을 잊게 하는 순간들. 예술은 우리를 욕망의 수레바퀴에서 잠시 해방시킨다. 당신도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좋아하는 노래를 들을 때, 아름다운 그림을 볼 때, 감동적인 이야기를 읽을 때, 그 순간만큼은 모든 걱정이 사라지는 것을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예술이야말로 삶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가장 순수한 방법이라고. 아름다움을 관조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원하는 존재가 아니라 보는 존재가 된다. 아름다운 것을 볼 때 우리는 그것을 소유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바라볼 뿐입니다. 그 순간 욕망은 멈춥니다. 석양을 보십시오. 그것을 가질 수는 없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꽃을 보십시오. 꺾지 않아도 그저 피어있는 것만으로도 아름답습니다. 음악은 의지 그 자체의 언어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직접 건드린다. 오늘 밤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보십시오. 가사를 이해하려 하지 말고 그냥 들으십시오. 멜로디가 당신의 마음을 어루만지게 두십시오. 예술 속에서 우리는 고통 없는 인식을, 욕망 없는 존재를 경험한다. 7장. 죽음에 대하여 두려워해야 할 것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태어나기 전을 두려워하는 것만큼 무의미하다. 나이가 들수록 죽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때로는 밤에 잠들 때 내일 아침 눈을 뜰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우리는 태어나기 전 수십억 년 동안 존재하지 않았다. 그것이 고통스러웠는가? 죽음도 마찬가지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고통도 오히려 두려워해야 할 것은 죽음이 아니라 제대로 살지 못한 삶입니다. 죽음은 삶의 끝이 아니라 삶의 목적이다. 죽음이 있기에 삶은 의미를 갖는다. 만약 영원히 산다면 어떨까요? 모든 것을 미룰 것입니다. 나중에 해도 돼. 시간은 무한하니까. 하지만 죽음이 있기에 오늘이 소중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다시 오지 않을 시간이기에 값진 것입니다. 삶과 죽음은 동전의 양면이다. 하나 없이 다른 하나는 존재할 수 없다.
당신이 살아있다는 것은 언젠가 죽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슬픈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한때 존재했다는 이 우주에 흔적을 남겼다는 증거입니다. 개인은 사라지지만 삶 그 자체는 계속된다. 우리는 강물의 물결일 뿐이다. 당신이 떠난 후에도 봄은 올 것이고 꽃은 필 것입니다. 당신이 사랑했던 사람들은 여전히 살아갈 것이고 당신의 기억은 그들 속에 남을 것입니다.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8장 평온에 이르는 길, 마음의 고요를 찾는 법. 행복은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버릴 때 찾아온다. 쇼펜하우어의 모든 가르침은 결국 하나로 모입니다. 어떻게 하면 평온해질 수 있는가? 그는 말합니다. 평온은 무언가를 얻어서 온 것이 아니라고, 오히려 내려놓을 때 온다고. 평온의 첫 번째 단계는 욕망을 줄이는 것이다. 더 이상 많은 것을 원하지 마십시오. 이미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충분합니다. 평온의 두 번째 단계는 타인의 평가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이제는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마십시오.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 애쓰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았습니다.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평온의 세 번째 단계는 현재에 머무는 것이다. 과거는 지났고 미래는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이 실제합니다. 이 호흡, 이 정적, 이 고요함, 여기에 머무십시오. 진정한 지혜는 우리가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고 변화시킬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다. 세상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지나간 시간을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가짐은 바꿀 수 있습니다. 평온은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상태다. 9장 자비와 연민. 타인을 대하는 마지막 자세. 모든 진정한 선행은 연민에서 나온다. 나이가 들면 사람이 부드러워집니다. 젊었을 때의 날카로움은 사라지고 타인의 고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도덕의 본질이라고. 연민이란 타인의 고통을 나의 고통으로 느끼는 것이다. 당신도 아팠기에 타인의 아픔을 압니다. 당신도 외로웠기에 타인의 고독을 이해합니다. 당신도 실패했기에 타인의 좌절을 공감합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고통을 겪는 존재들이다. 이것을 깨달을 때 자비가 태어난다. 화를 내고 싶을 때 한 번 더 생각해 보십시오. 저 사람도 나처럼 아프고 두렵고 외로운 사람이 아닐까? 판단하고 싶을 때 잠시 멈춰 보십시오. 나도 실수했고 나도 불완전한데 어떻게 타인을 판단할 수 있을까? 진정한 덕은 타인에게 해를 입히지 않는 것에서 시작한다.
거창한 선행을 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저 상처 주지 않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았습니다. 완벽하지 않았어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모두에게 사랑받지 못했어도 누군가는 당신 덕분에 웃었습니다. 큰 업적을 남기지 못했어도 당신은 존재 그 자체로 의미가 있었습니다. 인생의 의미는 거창한 것에 있지 않다. 작은 순간들의 총합에 있다. 오늘 웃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누군가와 따뜻한 대화를 나눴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고통 없이 하루를 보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삶은 짐이다. 하지만 끝까지 지고 가는 것이 우리의 임무다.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느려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불안도 슬픔도 없는 상태입니다. 10장, 남은 시간, 삶의 황혼을 대하는 자세. 노년은 인생이라는 연극의 마지막 막이다. 피곤하지만 끝까지 연기해야 한다. 이제 남은 시간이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더 소중합니다. 젊음은 시간을 낭비하지만 노년은 시간을 음미한다. 서두르지 마십시오. 하루하루를 천천히 온전히 느끼십시오. 아침 햇살, 따뜻한 차, 익숙한 거리, 자주 보는 얼굴들, 이 모든 것이 언젠가 그리워질 것입니다. 삶의 가치는 길이가 아니라 깊이에 있다. 얼마나 오래 살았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나 깊이 느끼고 얼마나 진실하게 살았느냐가 중요합니다. 현명한 사람은 삶의 끝에서 후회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했음을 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때로 어둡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삶을 고통이라 말하고 욕망을 경계하고 죽음을 담담히 받아들이라 하니까요. 하지만 그의 말 속에는 깊은 위로가 있습니다. 당신이 겪는 고통은 당신만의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이 겪는 보편적인 것이라는 위로. 완벽해지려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위로. 지금 이 순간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위로. 현명한 사람은 가능한 것을 바라고 불가능한 것은 받아들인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의미 있는 존재입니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 고통도 기쁨도 삶 그 자체도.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을 평온히 받아들이라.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뜰 것입니다. 그때 가서 생각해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은 그저 눈을 감고 편안히 잠을 청해 보십시오. 삶의 지혜는 끝없이 배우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잊어가는 것이다. 오늘 밤은 모든 것을 내려놓으십시오. 걱정도 후회도 내일에 대한 불안도.
진정한 평화는 아무것도 원하지 않을 때 찾아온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완전합니다. 부족하지 않습니다. 모자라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충분합니다. 행복의 비밀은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적게 필요로 하는 것이다. 편안한 밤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더 많은 인생의 지혜를 채우게 됩니다. 감사합니다.